이완섭 서산시장과 최승우 예산군수가 어제 발표된 경선 방식에 반발하며 탈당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경선 방식을 둘러싼 새누리당 내 갈등이 깊어지는 가운데 새누리당 세종시장 후보가 내일 가려집니다. 노동현 기자입니다.
이완섭 서산시장과 가세로 태안군수 예비후보가 새누리당 충남도당이 제시한 경선 방식을 거부했습니다. 두 사람은 당원 오십 퍼센트와 국민선거인단 오십 퍼센트 방식이 지역 주민들의 민심을 무시한 처사라며 백 퍼센트 여론조사 방식을 중앙당에 제청했습니다. 이 같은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에는 탈당할 수 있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이 같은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저희 두 사람은 비통한 심정으로 중대한 결심을 하지 않을 수 없음을 분명하게 밝히는 바입니다.
예산에서도 경선 방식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최승우 예산군수는 현 경선 방식이 선진당 출신에게는 절대적으로 불리하다며 경선 후보자 등록 마감일인 십삼 일까지 거취에 대한 입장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현재 새누리당 책임 당원에는 선진당 출신 책임당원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선진당 출신에게는 절대적으로 불리한 경선 방식으로 봅니다.
현직 단체장과 여론조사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이들의 탈당이 현실화될 경우 대전지역 한현택, 박용갑 두 구청장의 탈당과 더불어 지방선거 판도에 큰 변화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